안녕하세요, sailor 여러분. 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부산 슈퍼컵을 시작으로 각종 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팀 그리핀 파이브는 오알씨 투 클래스에 출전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시합을 하기 전엔 꿈에 부풀고 하고 나면 아쉬운 건 매번 똑같네요. 대다수의 요트 경기는 삼 일에서 오 일이 보통의 일정입니다. 보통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경기가 치러지게 되는데요. 목요일은 계측 등 준비일, 금요일부터 본게임이죠. 코리아컵 제외하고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이러한 대중적인 경기가 아닌 정말 색다른 경기 방식을 가지는 대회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통영시 요트협회장배 요트대회입니다. 옛날에는 통영요트학교장배 대회로 치러졌습니다. 어떤 점에서 가장 다른가 하면 통년 경기라는 점입니다. 일 년에 일주일만 열리는 여느 대회와 달리 일 년간 여러 횟수의 경기를 펼쳐 종합 합산 점수를 내는 경기 방식으로 통영요트협회장배는 짧으면 육 개월에서 칠 개월, 길면 팔 개월에서 십 개월의 기간 동안 총 십에서 십오 회 경기를 치르면서 종합 우승을 겨루는 방식의 대회입니다. 협회장배는 주로 통영의 베이스캠프가 있는 요트클럽이 참가하며 십여 척 정도 레이스를 합니다. 요트 협회장배 대회는 이천구 년 요트학교에서 통영 소재 클럽의 경기력 향상 및 친목 도모, 정보 교환을 목적으로 자체적으로 개최, 약 열두 척의 요트로 시작된 대회입니다. 점차 참가 요트도 십오여 척으로 정도로 늘고 섬으로 일 박 이 일 경기를 가는 등 활성화되었으나 코로나 사태로 십구 년 대회를 끝으로 이십 년, 이십일 년 대회는 개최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엔데믹이 오면서 다시 삼 년 만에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경기 코스는 주로 통영에서 한산도, 용호도 사이에 있는 깍수사라는 암초를 돌아오고 섬투어 일 박 이 일 경기인 경우 오프쇼어로 경기가 치러집니다. 이제 요트 대회가 어떻게 기획되고 준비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회는 주최 측에서 대회 공시서 엔오알이라고 보통 합니다. Notice of Race를 배포하면 준비가 시작됩니다. 엔오알은 대회 참가 요건, 제한, 경기 코스, 주의점 등이 적힌 중요한 문서입니다.
그 후에 경기 일에서 이 주 전쯤 범주지시서, Sailing Instruction이 발표됩니다. 엔오알보다 좀 더 세밀한 내용과 엔오알에서 변경된 사항이 담긴 문서가 에스아이입니다. 사실 공시선이 범주지시선이 약간 일본식 표현이라 웬만하면 영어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아이까지 나오고 나면 곧 대회가 치러진다는 뜻입니다. 경기 개막 이, 삼 일 전에는 보통 준비일, 계측일이 있습니다. 원디자인일 경우에는 선체 크기 및 중량, sail의 크기, 재질, 그리고 hull에 피팅되어 있는 장비들을 검사받습니다. 여러가지 크기 등 여러 요건으로 받는 페널티인 rating 시합을 참가한다면은 요트의 변경사항을 보고해야 됩니다. 새로운 장비, sail 등등 페널티의 변동이 생길 만한 건 보고를 해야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준비일도 잘 지나가면 드디어 대회 개막날입니다. 대회 개막날이라고 그냥 지나가느냐? 절대 아닙니다. 개막날 아침엔 skipper 미팅이 있습니다. Inshore 경기는 보통 첫날 한 번만 하거나 특이사항이 발생하면 대회본부에서 추가 소집을 하거나 하고, 코리아컵이나 남해안컵은 구간별 미팅을 하기도 합니다. Skipper 미팅은 엔오알과 에스아이를 바탕으로 정말 마지막 최후의 변동사항 및 주의점을 발표합니다. 이때 skipper가 정신줄을 놓고 오면 sailing 중 벌칙을 받거나 실격될 수도 있으니 참석하시는 skipper분들은 꼭 엔오알과 에스아이를 챙겨가셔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Skipper가 미팅 간 사이 다른 크루들은 쉬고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그 사이 크루들은 짐을 내려서 배를 가볍게 하고 main과 head sail을 세팅해 놓고 시트도 정리하고 윈치도 점검하는 등 할 일이 많습니다. 그 사이 회의에서 돌아온 skipper가 코스의 특이점 및 주의사항 등을 브리핑하기 시작합니다. 그날의 풍속, 풍향, 조류의 방향, 지역의 특징 등을 미리 파악하여 코스에 대입하죠. 전문팀이라면 tactician, 전술가가 전담을 하거나 혹은 육상팀에서 정보를 줍니다. 하지만 동호회 레벨에선 skipper나 베테랑 크루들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미팅 끝나는 시간은 보통 스타트 한 시간 전입니다. Skipper의 크루 브리핑이 끝나면 출항해서 sail을 올려서 그날의 바람에 맞는 세팅을 해본다던가 마지막 팀워크를 맞춥니다. 이번 경기에선 경상대 해양대학 요트 동아리 멤버들을 태우는지라 브리핑도 길어지고 윈치 사용법, 요트에서 주의사항 등을 알려줘야 해서 출항이 좀 늦었습니다.
시합할 때는 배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입출항할 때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다른 배들이 나갈 때는 잘 보고 있다가 부딪힐 것 같으면 휀더나 손으로 밀어주는 게 매너입니다. 출항하면 해역으로 이동하면서 추가 브리핑을 합니다만 주로 잡담이 대부분이죠. 해역에 도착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알씨 보트, Race Committee 보트를 찾습니다.
네, 올라갈게요.
이 보트에서 시합을 주관하고 스타트 깃발을 올리고 스타트 라인의 기준이 됩니다.
예고 시간이 뭐예요? 올라갔어요.
알씨 보트와 보트 왼편의 마크, 부표나 핀이라고 하죠. 가 스타트 라인이 됩니다.
스타트 할 때? 스타트 올리면 이거 오 분 돼야 되거든.
가상의 선을 잡는 거죠.
방어맨이 보통 시간을 이제 방어맨하고 키퍼하고 맞춰가지고 라인 이렇게 재가지고 어디로 가면 제일 효율적이지.
대회는 기본적으로 스타트를 풍상으로, 피니쉬를 풍하로 잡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통영처럼 협수로에서 치러지는 경기들은 어쩔 수 없이 지형의 영향을 받습니다.
형님 알씨부터서 나갈게요.
극단적으로 beam to beam 경기도 가능하게 되죠.
이쪽에 영월리 이쪽에 네, 사 번. 이쪽에 바람이 좋네.
그래서 당일의 풍향을 잘 보고 풍상 스타트냐, 빔 스타트냐, 풍하 스타트냐를 판단합니다.
네. 이쪽은 알씨부터예요. 아니 아니요.
미리 파악한 대로 북서풍이 불어서 알씨 보트에 붙어서 풍하로 스타트하려고 했습니다.
아니 아니요.
보통 알씨 보트를 찾으면 핀과의 라인을 따라 항해하면서 라인을 잡습니다. 라인을 잡는다는 건 스타트 라인에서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불어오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이러한 작업을 ladder check에서 알씨 보트 쪽이 유리한지 반대로 핀 쪽에서 스타트하는 것이 유리한지 판단합니다. 협회장배 대회 라운드 마크인 각수서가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라 바람이 북서, 남서풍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핀 스타트가 유리합니다. 이제 알씨 보트에서 클래스 깃발이 올라갑니다. 즉 스타트 오 분 전이란 신호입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인 대회의 시작입니다. 내려놨던 head sail을 다시 올리고 마지막으로 바람을 다시 체크하고 스타트를 어디에서 하고 어떤 방식으로 택할 건지 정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풍상 스타트가 기본인지라 스타트 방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Reaching in and out, cross reach, beam reach 사이의 코스로 라인을 따라 항해하거나 알씨 보트 근처를 항해하다가 스타트 신호 시 full speed로 나가는 방식이 있고, 아메리카스컵 세 번 defending 챔피언을 한 해롤드 스트링 반데발트의 이름을 딴 밴더빌트 스타트, cross hold broad reach의 코스로 상하 반복을 하다가 cross hold full speed 스타트 방식이고요.
돌아 내려갑니다.
마지막은 딩기처럼 라인 선상에 세정신 정도 뒤에 버텨줬다가 재빠르게 속도를 붙여 cross hold로 출발하는 딩기 스타트 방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스핀 올립시다. 형님, 예, 그대로 올리죠.
요즘 국내 시합 트렌드는 거의 reaching in and out이고 저는 반더발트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풍하 스타트라도 앞선 딩기 스타트 방식을 뺀 두 가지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밴더빌트의 풍화 스타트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북서풍이 돌연 북동풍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올리면 반대로 걸릴 것 같아.
스핀을 좌현에서 올려서 스타트를 한 뒤 그대로 쭉 각수사까지 밀려고 했는데 계획이 처음부터 어그러졌습니다. 이 또한 sailor라면 감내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제 판단 미스였죠. 오랫동안 손발을 맞춘 멤버끼리가 아니다 보니 스핀이 forestay에 감기고 정말 난감했었습니다. 미리 손발을 맞춰볼 시간이 없는 동호회는 이런 일이 일상다반사입니다. 하지만 극복해야죠. 마침 바람이 오른쪽 편에 오는 걸 보고 jibing을 해서 섬 쪽으로 붙은 뒤에 빔 코스로 오는 바람을 스핀으로 받아내면서 영울리까지 항해했습니다. 원래 스핀은 빔 코스용이 아니라서 head sail을 다시 올리는 게 맞습니다만 이게 손발이 서로 안 맞다 보니까 또 sail을 바꾸다 잃어버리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서 그냥 진행했습니다. 영울리를 지나자 골바람이 끝나면서 바람이 죽고 또 방향이 바뀌면서 sail을 교체했습니다. 바람이 약할 때는 크루의 무게로 오히려 기울어지게 하는 크루를 풍화에 앉혀서 경사를 주는 sailing을 해야 속도와 조타 능력을 얻게 됩니다. 얼마 없는 바람이라도 간신히 잡아서 sailing을 하던 중에 왼편에 바람이 보여서 여러 번 tacking을 하면서 바람을 타고 가기 시작하던 중 예기치 못한 사태가 발생합니다. 그리핀 파이브는 tacking 시에 고질적인 시트 걸림이 있어서 bowline 대신 fisherman 매듭으로 대신해봤는데 제가 묶을 때 잘못했는지 힘을 받으니 풀려버렸습니다. Mainsail로만 항해하기를 한참 다시 bowline을 묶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평균 풍속 십 노트, 순간 풍속 십사 노트의 좋은 바람이 꾸준히 불어주면서 기분 좋게 pike out 하면서 달렸습니다. 바람이 약해지면 크루의 무게를 이동, 분산 등 적절히 조절하면서 계속 속도를 유지합니다. 이제 저 앞에 마크인 각수사가 보이네요. 암초라 상당히 위험할 것 같지만 수심이 급격히 깊어지는 암초라 주변 해역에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다만 처음 가시는 분들은 여유있게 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붙으면 바람에 가려서 배가 멈춰서 부딪힐 수 있습니다. 원래 남서풍이 계속 잘 불면 스핀 안 올리고 빔 코스로 쭉 가려고 했는데 마크를 돌자마자 바람이 또 선미 방향으로 돌면서 진풍향이 백십에서 백이십 도로 바뀌었습니다. 도중에 바람이 또 돌아서 스핀으로 그대로 또 백십 도 바람 받으면서 항해했습니다. 이게 촬영이 끝까지 찍었어야 하는데 배터리가 도중에 떨어지면서 사정상 끊겨버렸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끝까지 찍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